안녕하세요, 좋은소리 구독자 여러분. 제가 한 사십 분, 삼, 사십 분 불을 뵀는데 여기 아마 오늘도 물이, 제 물이라기보다 땀이 엄청날 겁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양쪽에 삼십 분밖에 안 했는데 오늘은 비도 오고, 아, 그 다음에 구름이 끼어 있는데도 이렇게 나옵니다. 오늘 날씨가 비가 오고 있는데도 너무 덥습니다. 한 1시간 조금 안 빼고 끝냈는데, 어, 땀이 눈앞을 가려서 더 이상 하지 못하겠습니다. 저기 방금 유치원에서 다녀온 어머니가 저거 똑바로 일어나 했나 하고 쳐다보고 계십니다. 뭐하나 하고. 자, 오늘도 열심히 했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. 좀 더 밝은 내일과 우리 가족과 친지들, 내 주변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아름다운 삶을 사는데 조금이나마 역할하고 죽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. 그런 날이 이루어질 때까지 제 역량이 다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도 자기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우리 함께 응원하면서 서로 열심히 살아갑시다. 사랑합니다.